스파이더가 자, 소매 이렇게 뒤집어 잡으세요. 이렇게 뒤집어서 이거 매달리듯이 잡으시면 돼요. 다리 이렇게 대고 엉덩이 뒤로 빼. 그러니까 한쪽 다리를 이두박근에 대고 쭉 뻗어. 뻗어서 그쪽으로 누워요. 그리고 이 다리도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두박근에 대고 있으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위에 있는 사람은 발 잡으세요. 발 잡으시면 돼요. 그리고 반대로 갈 때 오른발로 먼저 이두박근을 밟으면서 엉덩이를 빼요. 그 다음 왼발을 펴줘요. 그 다음 이 발도, 왼발도 마찬가지 밟으면서 왼발로 밟으면서 엉덩이를 빼요. 그 다음 반대다리를 쭉 펴주세요. 이렇게 펴주면 돼요. 자, 여기서 다리를 딱 잡으시고 소매 잡으시고 골반 짚고 엉덩이 빼요. 한쪽 다리 안으로 넣어서 쭉 뻗어요. 뻗는데 팔이 이렇게 안에 들어와 있으면 안 돼요. 바깥쪽으로 가야 돼요. 쭉 뻗으시면 돼요. 그다음 이 발도 안으로 들어오면서 이두박근에 딱 대고 이 단 옆차기 하듯이 되면 돼요. 그 다음 오른발로 이두박근 밟고 엉덩이 빼고 반대다리 쭉 뻗어줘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시 이 다리 마찬가지 밟고 반대다리를 펴서 편 쪽으로 누워 있으면 돼요. 이거 한번 시작해요. 시작. 이렇게. 이거 한번 소매 잡고 무릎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벌리고 엉덩이 어깨 뒤로 가면서 이두박근에 밟고 이렇게 쭉 뻗어. 이렇게 뻗고 왼쪽 다리를, 오른 다리를 등, 어, 이두박근을 밟은 상태에서 내 아랫배가 겨드랑이 딱 끼게, 내 아랫배 겨드랑이 끼게, 오른발로 이두박근을 밟고 아랫배가 끼게, 그다음에 왼쪽 다리를 등에 가요. 이렇게 등에 가고 오른발 어깨에다 걸어. 그다음 팔 치우면서 트라이앵글 그립으로 가서 상대방 초크 걸어. 여기서 이두박근 딱 밟고 이렇게 뻗어요. 그다음에 왼발, 오른발을 밟고 이렇게 휘고 들어요. 이렇게. 그래서 아랫배가 겨드랑이 딱 끼게. 왼발로 등을 눌러. 이렇게 정강이로 등을 누르고 오른발이 다시 어깨 위에 올라타서 다리 꼬아요. 그러니까 왼손 잡고 있는 소매를 반대쪽으로 밀어주고 배를 구부려. 구부리면서 왼쪽 다리가 허벅지가 관자놀이에 딱 붙게. 오른발은 어깨 앞쪽으로 나오면서 다리를 이렇게 꼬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등에서 어깨 위로 약간 커브하고 이 다리 이두박근 쭉 뻗어주고 밟으면서 바로 올라가고 올라가고 그다음 팔 치우고 배 구부리면서 바로 트라이앵글 잡으시면 돼요. 이거 한번 시작해요. 시작. 시작. 그렇지.
다시 하세요. 자, 이번에는 이 다리 폈죠? 이 다리를 하나를 뜯어요. 이렇게 이두박 이 단 옆차기 하듯이 해서 이 다리를 밖으로 나가서 소매 잡아 당기면서 이 그립을 뜯어버릴 거예요. 발도 차고 손을 당기고 이렇게. 그러고 나서 이쪽으로 엉덩이 빼요. 이 발을 밟은 상태에서 엉덩이 빼고 왼발로 밑에 다리 쓸어 찰 거예요. 발차기 하듯이. 엉덩이 바꾸고 소매 잡아 당겨. 몸에 붙여줘. 그 다음에 오른발 들어 올리면서 앞꿈치가 이쪽에 닿게. 그럼 이걸 쓸어 차요. 그래서 일어나요. 팔꿈치 짚고 일어나요. 왼쪽 팔꿈치 짚고 일어나요. 이 단 옆차기 하고 이 접혀 있는 다리를 다 겨드랑이 밑으로 빼서 그립을 뜯어 이렇게. 뜯고 나서 이 소매를 몸에 붙여요. 이렇게. 그 다음에 오른발로 상대방 이두박, 이두박근 밟으면서 엉덩이를 바깥쪽으로 빼요. 이렇게. 빼고 나서 이걸 쓸어 찰 거예요. 쓸어 차고 이 오른발 허벅지를 당기면서 이거 앞차기를 하는데 여기에 찍는다고 생각해요. 당기면서 이렇게 당기면서 이렇게. 그다음 팔꿈치 짚고 일어나요. 그래서 위아래 바뀌게. 이단 옆차기 해주고 그립 딱 뜯고 몸에 딱 밀착. 그다음 이 다리 밟으면서 엉덩이 이쪽으로 빼고 이걸 쓸어 차는 거예요. 쓸어 차서 당기면서 쓸어 차. 그래서 무릎 꿇고 일어나시면 돼요. 베이스 완전히 바뀌게. 자, 와주십시오. 자, 이분이 이쪽 다리를 이렇게 누르고 이쪽 옆구리로 가드 패스. 가드 패스 했는데 이 발은 계속 막혀있어. 이 발은 이제 이두박까지 떨어져. 그러면 이 왼발을 이쪽으로 펴야 돼요. 약간 이쪽으로. 상대방 쪽으로 이렇게 피면 눌러요. 눌려서 패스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리를 오른발 짚고 엉덩이를 이쪽에 붙여요. 몸 쪽으로 이렇게 붙이고 또 붙인 상태에서 이런 눌러. 그냥 knee on belly. 어깨를 눌러버려요. 눌려요? 그죠? 안 눌리죠? 이거에 막혀서 안 돼, 이것 때문에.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발을 구부리고 있으면 이렇게 구부리고 구부리고 이분이 이 knee on belly 누르고 있죠? 그러면 knee on belly 점수가 들어가. 삼 초 지나면. 삼 초 지나면. 근데 내가 이걸 띄우고 있어. 상대방 띄우고 있어. 그러면 knee on belly 점수 안 들어가요. 무릎 펴고 있어.
패스 점수도 들어가요.
안 들어가. 패스도 안 들어가요.
아니 아, 아까 그 전에 무릎 굽혔어.
어떤 거요? 이거?
예, 이때는 knee on belly.
아, 패스 안 들어가요. 이거 다리가 가드가 있잖아요. 지금 가드.
아, knee on belly만 들어가요.
Knee on belly 점수 들어가는데 패스 점수가 안 들어가요. 삼 초간 있으면 이분을 띄우지를 못하고 내가 눌렸잖아요. 이렇게 눌리면 점수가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걸 띄웠어. 근데 패스 점수도 없어. 근데 어, 안 들어가요. 이거. 이것도 안 들어가. 내가 눌리지 않으니까. 네, 점수 안 들어가요.
근데 대신에 여기 왔어요. 이제 이분이 이제 점수 따려고 왔어. 이렇게 위험해 점수 따려고. 그러면 이 오른다리를 여기 뒤에다 받칠 거예요. 허벅지 뒤에다 이렇게 허벅지를 발목 쪽에 받치고, 받치면 이, 이 손을 짚을 수 있는 엉덩이 뒤쪽에 있는 베이스가 없어. 내 이 손도 잡고 있기 때문에 여기 잡고 백 스텝 밟아도 이거에 걸려서 넘어진다고. 그래서 여기 가면 이 다리를 이쪽으로 엉덩이 쪽으로 내려. 받쳐 내리면 위아래 바꿀 수 있어요. 다리 하나 치우고 이렇게 넘어왔어. 이렇게 넘어와서 눌러. 그죠? 이렇게 눌러서. 그러면 이 다리를 쭉 펴주고 이 발목을 발목에다 받쳐, 허벅지를 이렇게 받치고 이 다리를 내릴 거예요. 내릴 거예요. 뒤꿈치가 엉덩이 닿을 때까지. 그리고 발바닥으로 이두박근 끝까지 밀어줘. 떨어지면 위아래 바뀌기. 그리고 이 허벅지하고 몸통으로 이 발목을 이 꼬집어 놓으면 돼. 그럼 일어나보세요. 일어나지 못해. 다 잡고 있으니까. 그래서 점수를 따는 거야. sweep 점수를. 보면 이게 딱 받쳐. 이걸 허벅지를 보면 딱 받쳐. 이렇게 받치고 이 뒤꿈치를 엉덩이에 내려. 폈다가 내려. 발 빼고 일어나면서 이거를 꼬집어요. 발목을 딱 꼬집어 놓으면 돼. 그리고 완전히 일어나서 점수 따고 다시 준비하신 거죠. 자, 보십시오. 한 바퀴 돌고 어. 내 두 다리를 double leg drag으로 꽂아놓는 거야. 이렇게 내리고 내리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보내면서 이쪽으로 이렇게 올 거야. 그러면 이 손 중에 지금 다가오는 분 있지. 지금 어깨가 나 누를 거잖아. 이렇게. 그러면 이 어깨에 손을 놓으면 안 돼. 바깥 손은 놔도 되는데 이 손은 놓으면 안 돼, 절대. 그리고 이 팔을 쫙 펴버려. 이렇게 쫙 펴서 어깨랑 만나. 그리고 다리가 떨어지면서 잇몸을 이렇게 쓰고 팔뚝으로 짚고 일어나. 팔뚝 손바닥 짚고 이렇게 짚고 일어나. 이렇게 눌러요. 이렇게 짚고 일어나면 이 사람이 나 못 눌러. 못 누르고 이 오른쪽 다리가 지금 이 오른쪽 상대방 이 어깨, 내 오른쪽 옆구리 쪽으로 나올 때까지 엉덩이 빼고 도망가야 돼. 여기 온 상태에서 프레임 때문에 상대방이 나 절대 못 눌러. 이렇게. 대신에 머리를 이렇게 손이랑 무릎이랑 가깝죠? 그러면 눌린다고. 이렇게 다리가 눌려서. 그래서 이 다리를 내 등 뒤에다가 베이스 받쳐야 돼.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그쪽 쳐다보세요. 이렇게. 그럼 안 눌려. 그리고 누르려고 돌 거야. 회전시킬 거야. 다 뒤로. 위로. 그래가지고 따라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따라가야 돼. 앞으로 와봐요. 계속 앞으로 와봐. 가드인데? 이렇게? 그죠? 앞으로는 가드잖아. 그죠? 그래서 앞으로 안 온다고. 그래서 등 뒤로 와서 나를 넘어뜨리려고 한다고. 그러면 엉덩이를 이 손 있는 대로 계속 빼고 이 이쪽 쳐다보고 쳐다, 손 있는 대로 빼고 엉덩이가 앞쪽으로 회전시켜. 이렇게. 그래서 이 무릎이 옆구리 사이로 나올 때까지 맞추는 거예요. 정면 맞춰야 돼. 계속. 이 싸움 해줘야 돼요.
다리를 누르고 옆으로 와. 그러면 바로 일어나 이렇게. 이게 팔이 구부러질수록 근육을 써. 그래서 상대방이 나보다 힘이 세거나 덩치가 세면 구부러진 순간 이분이 나 뚫을 거예요. 그냥 바로 옆구리로 뚫고 들어오니까 꼭 팔 다 펴버려야 돼. 이렇게. 무조건 펴야 돼. 이렇게 다 눌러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등 뒤로 계속 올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 손 놓으면 놓는 순간 백 잡힐 거고. 그죠? 그래서 이건 절대 놓지 말고 이 상태로 엉덩이를 이렇게 약간 회전시키면서 빼. 이렇게. 약간 이제 어 이런 식이야. 이렇게 약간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나선형으로, 약간 나선형으로 빼요. 원으로 빼면 안 되고, 원으로 빼면 백 잡혀요. 아니요? 원으로 이렇게 조금 조금씩 빼면 백 잡히니까 크게 나선형으로 이렇게. 그래서 정면 맞춰야 돼요. 그러면 상대방이랑 다시 가드 만들 수 있어요. 회복하고 다시 슬라이드하고 다시 가드 만들 수, 만들어낼 수 있어요. 자, 이거 원하는 가드. 자, 이거 한번 쫙.